샤워하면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샤워하면서 무심코 하는 이 행동이 건강에 얼마나 치명적인지 알고 계시나요? 우리 건강에 얼마나 나쁜지 빠르게 알아볼게요. 샤워하면서 소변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차피 씻으니까 괜찮잖아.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지금 잘못된 배뇨를 학습 중입니다. 물소리 소변 보는 시간. 이렇게 뇌가 착각하기 시작하면 나중엔 수도꼭지만 틀어도 소변이 마렵고 심하면 요실금 초기 증상까지 나타납니다. 또한 샤워 중 물이 흐른다고 해도 배수구 주변에 소변 찌꺼기, 암모니아 냄새, 박테리아가 남을 수 있어요. 특히 가족과 함께 사용하는 욕실에서는 공기 중으로 퍼지는 미세입자로 인해 위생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샤워는 씻는 시간입니다. 몸만 씻고 습관은 버리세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샤워하러 가기 직전 소변이 안 마려워도 화장실 먼저 가기. 그래도 샤워 도중에 마려우면 샤워를 잠깐 중단하고 변기에서 해결하세요. 건강한 배뇨 리듬이 노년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구독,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좋은 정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